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청룡 SS입니다.
전 청룡 SSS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농사짓기를 해볼 건데요.
Fire in the hole.
이 사람 미쳤네요. 네, 일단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들어갈게요.
아, 미쳤어요? 농사
네, 창작으로 들어가서 저기 들어갈게요.
미쳤어요?
네, 저는 청룡 S입니다.
미쳤어요?
참고로.
저 청룡 SS입니다. 아, 렉 걸렸어. 아, 아씨,
저 청룡 SS거든요. 저님 미쳤나요? 진짜? 저건?
아씨,
렉 걸렸다고 하네요. 네, 일단은
내 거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지.
네, 들어왔네요. 일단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지옥에 들어가는 방법 말해드릴게요.
내 거에 들어갔다. 다 알걸요?
아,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가?
자,
나도 지옥 만들래.
아, 잠깐만요. 같이 해야죠.
형이 만들어. 형이 알려줘. 난 만들래.
같이 해야죠.
난 내 집을 만들 거다.
네, 저는 아무리 봐도 4학년일걸요 아마. 네.
미쳤어요? 전 3학년 2반.
또라이가 1, 2, 3,
구영초등학교 3학년 2반.
4, 5, 6, 1, 2, 3, 4, 5, 6 이렇게 일단은 쌓아줍니다.
김똥수라고 합니다.
네, 6개를 다 쌓아줘요. 네. 그리고 구멍을 뚫든 안 뚫든 상관없어요. 옵티머스를 아끼려면 구멍을 뚫는 게 좋죠. 근데 모서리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아니면 안 돼요. 그리고 라이터를 준비합니다.
라이터 준비. 라이터.
네, 그리고
켰나?
라이터를 켭니다. 네, 이제 거기서 들어갑니다.
들어간다.
네, 지형 구축 중이라고 돼 있죠? 네, 일단 왔어요.
안녕하세요.
원래 같이 있어요.
어디 있어요?
저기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은 뭐라고요?
저 갈게요.
잠깐만, 일단은 저 사람 갔어요.
나 분명 내 집 위에서 왔는데.
일단은 지옥의 장점을 말해드릴게요.
이상하네.
지옥의 장점은 버섯도 있어요.
아, 예, 예.
그리고 저절로 그게 있을 텐데. 왜 없죠? 왜 없죠? 네, 일단 가볼게요. 한번 갇혔어요.
저기요.
갇혔어요.
저기요, 아저씨.
일단 옵션을 3인칭 지성으로 죄송합니다.
저기요, 아저씨.
네, 일단은 뭐가 있냐면요.
저기 아저씨.
네, 따라와 보세요.
아, what the fuck?
일단 여기선 뛸 수가 있거든요. 보세요. 일단 이렇게 이쪽으로 가야 돼요.
What the fuck?
네. 이런 종류의, 이런 종류랑 이런 종류가 있거든요. 이 종류는
What the fuck?
이 종류는 여기서 찾아보면요.
이런 곳에 잘 뒤져보면 이렇게 네더 석영 원석이죠.
뒤져라.
이 네더 석영 원석이랑 똑같죠? 이게 지옥에만 있어요. 이게 네더 석영 원석은. 네, 뭐 하든 말든 상관없어요. 근데 지옥에서는 계속 불이 있거든요. 불. 그래서 거의 잘 가지를 못해요, 애들이. 이게 진짜 지옥인데요. 네, 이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형 이상한 데로 나올걸?
네.
이제 들어가봐. 안 켜져.
네, 이거 지형 생성이 된 거는데요, 이거.
형 위에서 떨어졌다? 여기서 떨어졌다?
네, 지형 생성이 됐어요, 지금.
형 나도 갔다 올게.
그리고 저 사람이 저쪽으로 들어가면 저까지 렉이 먹어요, 갑자기. 그리고 그 다음 지옥은요. 조약돌. 여기 조약돌을
왜 안 가는겨?
해놓고 금을 하고 핵 반응기를 찾아야 돼요.
형 나 미쳤나봐. 계속 보고 있어.
반응기 발견하신 분은 말해드릴게요. 반응기가 어딨지?
형! 대박!
반응기가 여기 이건가?
형!
아닌데.
나 대박! 나 위층 왔어. 아!
반응기가 뭐예요?
반응기요?
네. 지옥 핵 반응기.
뭐요? 아, 그거요?
어디 있어요?
아, 잠깐만요.
네, 지금 찾고 있어요. 제가 지옥 핵 반응기를.
잠깐만, 어디 있냐?
아, 지옥 핵 반응기가 참 없어요.
어디 있지?
네, 이게 지옥 핵 반응기가 원래 있어요.
있어야 되는데.
근데 지역엔 없네요, 잘.
뭐 원래 이 모루 쪽에 있었는데.
없죠. 네, 일단 여기 있나요, 설마? 역시 여긴 없죠.
없겠지. 없겠지.
왜 없지?
포션밖에 없네.
네, 일단은 이게
후루짜짜 후루짜짜.
당신 찾아보실래요? 이거 그거 보는 거 일단 당신 찾아.
저한테 있는지
네.
열심히 찾아보리겠습니다. 일단 없고 첫 번째.
엔더 포탈 이렇게 쏴줍니다. 컴퓨터 모드라면요, 이렇게 딱 돼 있죠?
없는데요.
그러면 이쪽으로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엔더의 눈 이런 곳에요. 뭐 이런 곳 있죠? 이런 곳. 여기 제가 설치한 곳에 위에 엔더의 눈을 딱 합니다. 그러면 뭐 이런 게 뭐 이런 투명한 보라 색깔이 나오거든요. 거기 들어가면 엔더 드래곤이 있을 겁니다.
해봐.
그리고 엔더, 아니 컴퓨터 모드로 엔더 드래곤 알이 있을 텐데요. 엔더 드래곤 알은 그 밀어서 떨어뜨리는 게, 아, 좀 조용히 해보세요.
훔쳐와.
밀어서 떨어뜨리는 게 있는데, 그리고 그거 일단은 일단 레버를 당기면 그 알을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컴퓨터 맵 1.7.0이면 그 알 소환하고 뭔가 사라질 거예요. 근데 그냥 없어졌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근처에 있을 거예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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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근데 진짜 근처에 안 나와 있다면 좀 조용히 하세요. 근데 진짜 근처에 안 나와 있다면요.
제가 죽었어.
진짜 근처에 안 나와 있다면 진짜 사라진 거거든요. 근데 0.5. 그쯤들은요 많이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0.7.1 그거 그쯤 찾아보세요. 아, 아니다. 1.7.1 그쯤에 찾아보세요. 그 컴퓨터 모드 1.7.1에 나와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제가 볼 수 있는 거는요.
야, 천방져.
보세요.
아, 와.
네, 어떻게 만드는지 말해드릴게요.
왜 가냐, 또?
아, 거기 가만히 있으세요.
왜요?
오면 렉 걸립니다. 네, 일단 이렇게 십자가로 해두고요. 여기에 그게 없어서 그런 건 당신 올래요. 네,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금, 이런 곳에 비어있는 곳에 금을 설치해둡니다. 그리고
내도가 왜 없지, 그거?
여기에 여기 이쪽 있죠, 이쪽에 설치해두고 이게 그거 그 파란 색깔 이게 있거든요.
하나님.
그게 그 파란 색깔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조약돌을 이렇게 딱 이렇게 해줍니다.
왜 없니?
이렇게 해두고, 그리고 일단 이것들을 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것들을 금색깔. 그리고 그 파란 색깔은 이쪽으로 들어가서 서바이벌에서 이걸 누르면 되거든. 서바이벌에서 이게 그 파란 색깔이라고 치고요. 좀! 이 파란 색깔이라고 치고요.
와!
그걸 딱 누르면 서바이벌에서만 됩니다.
따.
이거 파란 색깔로 딱 누르면요. 그거 뭐였더라? 지옥에 가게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뭐 그거를 한 개만 파도 바깥에 있는 걸 한 개만 파도 나오거든요. 이걸 이렇게 딱 터치만 해도 딱 들어가거든요.
터치. 터치, 터치, 터치.
그래서
스마트 무빙.
들어가서 해주면 도움이 될 겁니다. 아마 거기서 평화로움으로 안 하면 피그 돼지 좀비가 나오거든요.
안녕.
근데 평화로움으로 안 해도 뭐 별 차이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평화로움으로 하면 평화로움으로 해도 그거 평화로움 아니라도 해도 난이도를 높여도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난이도를 높이면, 난이도를 1단계라도 높이면 1단계라도 높이면 그거 피그 좀비가 나오니까 조심해 주시기 바래요.
아.
그리고 난이도를 아예 안 나와도 안 높여도 아예 안 높여도 높여도 그 아이템은 나옵니다.
좀비. 아이템 개많음.
거기서 아이템 필요하신 분들은 거기 들어가서 먹으세요. 알겠죠?
Yes, sir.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벌써?
그리고 일단은 여기에서 수확을 할 때는 이걸 뭐 여기 수박 같은 거 여기 이거 있죠? 수박 같은 거. 그건 수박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 수박을 캐면 수박들이 잔뜩 나오는데 크리에이티브라서 많이 크리에이티브에서 안 나오네요.
아예 안 나와.
근데 좋은 소식 말해드릴게요. 뭐냐면 뼈가루 어디 있어요?
또 비 오네.
뼈가루.
뼈가루요? 잠깐만요. 아, 뭐예요?
뼈가루가 이렇게 있죠?
잠깐만.
뼈가루 좀 찾아주세요. 아, 여기 있네요.
뼈가루.
뼈가루가 여기 있죠? 근데 이거 가지고 뼈가루 이렇게 이렇게 해두면 다 자라요.
사기예요, 근데.
식량이. 네. 근데 이거 뼈가루를, 근데 뼈가루 때문에 다 나는 건 좀 이상하거든요.
나 감자 자라고 밀 많이. 아, 수박 왜 이래 늦게 자라니?
네. 그리고 이럴 때는 저 사람 미쳤어요, 참고로. 네, 일단은 이렇게 본다는 사실만 말해드릴게요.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때까지 고맙습니다.